원래 여기다가 텐트를 치려고 했는데 여기다가 쓰레기가 너무 많은데요? 이거 다 쓰레기 제가 먼저 치워놓고 쳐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실핀 뭐야? 드디어 새 소파를 언박싱하는 날이에요. 아직 비닐도 뜯지 않은 새 거예요. 여기, 아, 여기 있다. 뭘 누르면 된다고? 아, 이거 아닌가 봐! 이건가? 아, 됐다. 그래도 제가 손으로 넣는 것보다는 빨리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편한데? 아, 헐, 예쁘다. 너무 목이 말라서 소파가 완성되면 앞에 나가서 저쪽에 편의점이 있거든요. 거기 가서 물부터 사야 될 것 같아요. 물이랑 컵라면이랑. 혹시 몰라서 의자랑 테이블도 챙겨왔는데 테이블 펴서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배달은 도저히 배달이 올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.
<laughs> 행복해. 오, 이렇게만 있어도 1박 2일 캠핑 준비 완료인데요? 지금 앉아보니까 저쪽 머리가 있는 소파 쪽에 공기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제 또 힘든 거 다 끝나니까 비가 다시 오고 있어요. 다행이다. 요거를 반으로 접으면은 침대 말고 소파로도 사용이 가능하대요. 소파가 엄청 가벼워서 그 테이블 접었다 폈다 하는 것보다 훨씬 쉬운 것 같아요. 아, 너무 높은가? 아니, 더 좋아. 빗소리랑 더 가까워졌어요. 이대로 강에 갑자기 물 차서 떠내려가도 재밌겠다. 텐트 천장이 뚫려 있었으면 좋겠어요. 비닐로 돼 있으면 좋겠어요. 멍 때리게. 근데 반 접은 소파는 뭔가 안정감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. 이래. 다시 펼치겠습니다. 이대로는 편히 쉴 수가 없어요. 보이시나요? 비에 쫄딱 젖은 거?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원래는 컵라면을 사가지고 텐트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물을 담은 채로 옮기는 것도 안 될 것 같고요. 텐트랑 편의점이랑 거리도 조금 있어서 편의점에서는 저 그냥 간식만 사고 어디 음식점을 들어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밥 먹으러 갔다가 텐트로 돌아가서 조금 쉬고 천천히 생각을 해보는 걸로 해야겠어요.
지금 닭갈비집으로 언니랑 같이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오토바이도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언니 차를 타고 같이 이동을 했습니다. 간장 닭갈비? 이거 먹을까? <laughs> 이거 먹어? 좋아? 닭갈비를 시켰어요. 두세 달 전부터 닭갈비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게 됐어요. 이제 캠핑에 조금 익숙해지면은 안에서 밥? 좀 간단한 요리도 만들어 먹고 할 것 같은데 지금은 비도 오고 텐트랑 소파 피는 것만 해도 너무 정신이 없고 이래서 지금은 밖에서 밥을 먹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먹고 텐트로 돌아가서 간식 먹고 좀 쉬면서 할 거 생각해 볼게요. 맛있겠다. 짜잔. 닭갈비가 나왔어요. 초벌이 돼서 나온 닭갈비라고 5분 정도만 데워서 먹으면 된대요. 짠! 맛있어, 맛있었어. 개맛있어. 있는 거 다 집어넣었어요. 드디어 뭐였지? 들기름 막국수? 들기름 막국수가 나왔어요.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여요. 막국수도 맛있어요.
캠핑하면서 밥 먹으러 온 날 중에 처음으로 다 비우고 가는 날이에요. 아주 아주 맛있는 음식으로 배를 채워서 기분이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. 저 닭갈비집은 다음 주? 다음 주쯤에 한 번 더 올 거예요. 캠핑하러 말고 그냥 닭갈비 먹으러. 너무 맛있어요. 지금 비에 엄청 쫄딱 젖어서 화장도 다 사라지고 머리카락도 다 부시시해졌는데 그런 것과 별개로 기분은 최고예요. 텐트에 누워서 사온 간식들을 먹으면서 편안하게 쉴 거예요. 아까 전에 밥 먹는데 비가 조금 많이 오길래 텐트 떠내려가는 거 아니야? 했는데 멀쩡하게 잘 있네. 역시 이 텐트 안은 아주 쾌적하고 좋아요. 발이 마르면 소파에 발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아마 소파보다는 앞으로는 침대로 사용을 할 것 같아요. 요 에어 침대를 위해서라도 조만간 또 1박 2일 캠핑을 갈 거예요. 제가 사온 간식들이에요. 뿌셔뿌셔랑 짱셔요랑 리에로하이바. 마이크에 지금 이 소리가 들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 휴대폰에서 들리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화장품을 꺼내기 전에 휴대폰으로 황제 펭귄을 도와주는 아델리 펭귄 동영상 다큐 보고 있었어요. What's in my bag 2탄. 이거는 그저께 다이소 가서 산 거예요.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. 저 오토바이 키링에 원래 이렇게 두 개 달려 있었거든요. 오리랑 수달. 얘는 아쿠아리움 가서 산 거고 이거는 그냥 인형 뽑기 한 건데 바꾸고 싶어서 이걸 사온 거예요. 다이소 가서 쇼핑을 엄청 많이 했어요. 광채팩 리들샷. 이거는 쿠팡에서 산 거. 폼클렌징. 오늘도 목풍기를 챙겨왔는데 뭐야, 켜져 있었어?
생각보다 조금 추워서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젤리! 여러분이 주신 젤리값으로 산 젤리예요. 너무 맛있었어요. 고동이 있어요, 고동. 살아있는 건데 안 움직여요. 아, 가지가 내려간다. 놀던 사람들이 여기다가 엄청 많이 통에다가 잡아놓고 갔어요. 요렇게. 에어소파를 산 게 너무 푹신하고 좋아가지고 밥 먹고 와서 잠깐 누웠다가 바로 딥 슬립, 꿀잠 잤어요. 오늘 비 맞고 밥 먹고 노숙하고 그리고 잠 깰라고 앞에 강물에 들어와 있어요. 강물이 아니라 계곡에 들어와 있어요. 물도 엄청 깨끗하고 시원해요, 여기. 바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여기에 그냥 걸터 앉아서 발만 담그고 있다가 너무 시원해가지고 못 참고 들어갔다 온 거예요. 제가 여기 여러 군데 배경도 찍어놨거든요. 뭐야? 오즈모 카메라 나랑 안 맞아. 고프로가 제일 좋아요, 저는. 배경도 여러 개 찍어놨으니까 영상 올릴 때 꼭 첨부해서 다 보여줄게요. 캠핑을 같이 온 언니는 드론도 갖고 있어가지고 엄청 어설프게 우리가 드론으로 이것저것 찍어봤어요. 오늘은 의도하지 않은 우중 캠핑을 했고요. 그리고 에어 소파랑 새로운 카메라랑 첫 개시를 해봤고요.
낮잠도 잤고 밥도 엄청 맛있는 걸 먹었고 의미 있는 날이에요. 처음인 게 많았고 다 좋았으니까. 다음 주에도 캠핑을 가야 하는데 이제 에어텐트랑 에어소파가 있으니까 어딜 가도 이렇게 오늘만큼 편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날은 아직 밝은데 이쪽에 모기가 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마무리를 하고 가볼까 해요. 지금 발등에 모기를 많이 물려가지고 발등이 이렇게 오돌토돌 튀어나와 있어요. 어쨌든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가서 씻고 이 에어소파보다 편안한 우리 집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잘 거예요. 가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봐요. 안녕. 오늘 무계획으로 실천한 우중 캠핑도 끝났고요. 뒤에 여기 짐도 다 실어놨고 출발만 하면 돼요. 바로 동네로 가볼 거예요. 출발해 볼게요. 어? 쉴드가 뿌얘져서 아무것도 안 보여. 저는 갑니다.